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서 의인과 악인에 대한 얘기를 하셨죠. 여태껏 의로운 일을 많이 해서 너는 의인이다 인정을 받았지만, 그러나 거기서 돌이켜서 악한 일을 하게 되면 너는 심판을 면하지 못한다. 또 악한 일을 그동안 많이 해왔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새로운 길을 걸어가게 되면 너는 내가 의롭다 인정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과거가 어떻든지 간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게 중요하다, 그 말이죠. 또 과거에 내가 아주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뭐 여성교회 회장도 하고, 예, 딴 거 다 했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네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하면 과거에 있는 거 다 무의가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어떤 신앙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얘기를 지금 또 하고 계십니다. 한번 뭐라고 말씀하시나 보십시다. 21절, 우리가 사로잡힌 지 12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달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로잡힌 것이 기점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그때부터 1년, 2년, 3년 이렇게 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예요? 주전 597년. 597년 4월입니다. 그게 이제 포로로 끌려갔을 때예요, 여기 에스겔이. 그런데 그 이후로 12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달, 그러니까 12월, 그러니까 12해가 지났으면 언제죠? 빼면 585년. 그러니까 597년에 끌려갔는데 12, 12년이 지났으니까 585년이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586년에 이스라엘이, 유다가 완전히 망했거든요. 그 이듬해란 말이에요. 그리고 585년 12월, 아니야, 10월 5일이네요. 10월 5일. 예. 그러니까 얼만큼 지났냐면요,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 1년 6개월이 지났어요. 그런데 1년 6개월 후에 하나님께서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누구에게? 여기 에스겔에게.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말하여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에스겔은 언제 이 성이 망한 걸 알았냐면 예루살렘이 망한 지 1년 6개월 만에 안 거예요. 완전히 초토화된 것을. 어떻게 그랬을까? 그렇게 1년 6개월 동안 왜 모르고 있을까? 그만큼 그 당시에 통신이나 뭐 이런 것들이 사람이 전하지 않으면 모르니까, 예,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성이 함락되었다 하는 것은 죄의 결과로 모든 것이 망가졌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22절, 그 도망한 자가 내게 나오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되니까 완전히 망했다는 얘기를 듣기 바로 직전 전날이죠. 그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음 아침 그 사람이 내게 나올 그때에 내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그동안 잠잠했단 소리예요, 그죠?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이 그동안 얼마 동안은 말씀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가 온 날부터 이제 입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다. 에스겔의 예언이 다시 시작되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어떤 얘기로 시작을 하는가? 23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옵니까? 인자야, 24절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지금 이스라엘 땅의 황폐한 자들, 그러니까 여기 포로로 끌려오지 않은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지금 아브라함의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한 사람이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어. 그죠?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 이 땅을 번창하게 해줄 것이고 여기 하늘의 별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은 사람을 주겠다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그 약속을 한 사람이 받지 않았냐? 아브라함 혼자 받지 않았냐? 그래서 그 후손이 퍼져나간 것 아니냐? 그런데 우리가 많은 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그랬어요. 이제는 우리가 많아졌어. 그러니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받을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런 논리는 뭡니까? 이게 바로 인간적 논리죠. 예? 한 사람이 10을 받았다면 두 사람이면은 20을 받아야 되는 거야. 한 사람이 10을 받았는데 10사람이면은 100을 받아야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사람의 생각이에요. 사람의 생각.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그 말이에요. 예? 아무리 많은 숫자를 하더라도 그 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한 사람의 모습이 어떠냐 하는 것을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예요? 우리가 많은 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었느니라. 더욱 많은 것을 얻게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생각이요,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예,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크고 사람의 숫자가 많으면 그 교회가 아주 성령이 충만한 교회로 착각을 합니다. 아무리 교회가 크더라도 찬송 소리가 개미 소리 같이 들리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또 그곳에서 얼마나 그 하나님이 원하지 아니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아들에게 세습하고, 예? 그러면서 그 교회가 어마어마하게 큰데, 예? 그 숫자가 크다고 해서 하나님이 거기 계시겠느냐 그 말이에요.
불법을 자행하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고 개인적인 자기의 욕심만을 채우는 그런 교회가, 거기가 과연 더 많은 축복을 받고 있느냐 하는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은 그게 아닙니다. 소수의 정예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의롭게 살고 의롭게 사는 게 중요하지, 사람 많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의 축복은 아니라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 임직식을 하면서 임직식 마지막에 부름받아 나선 임원 그 찬송을 불렀어요. 우리가 일어서 불렀는데 그 소리가 굉장히 우렁찼다 그래요. 그래서 외부에서 온 어떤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자기가 그 찬송을 부르면서 이렇게 눈물을 확 쏟을 데가 없었대요. 찬송을 부르면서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 찬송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우리가 물론 그때 꽉 찼기 때문에 소리도 우렁찼을 거예요. 그런데 이 소리라고 하는 건 내가 하나님 앞에 소리를 낼 때 소리를 낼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침묵할 때 침묵할 수 있고, 이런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 축복된 교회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와, 여기 사람 많이 모인다. 우리 교회만 하더라도요. 예, 뭐 주일날 그냥 웬만하면 꽉 차니까, 야, 이 교회가 사람이 많이 모이니까 이거 은혜로운가 보다. 여러분, 사람 많아서 은혜로운 건 절대 아니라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소수의 사람이 모인다 할지라도 그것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은혜를 베푸시면 그게 진짜 교회지. 예? 사람들이 그냥 이리저리 그냥 이 사람의 생각으로 모여진 것, 그거 좋은 교회 아닙니다. 지금 그런 교회들이 사실은 한국 교회를 망가뜨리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교회들이 막 사고치고 하니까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그냥 금방 이 한국 교회를 망가뜨리고 자기네 교회는 괜찮다고 그러면서 이게 참 위험한 거죠. 여기 이 에스겔 시대에 똑같아요. 다시 24절 다시 읽을게요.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기를 뭐라 그러냐면요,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었느니라. 더욱 이 땅을 많이 얻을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25절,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째 먹으며, 지금 그들의 죄악을 여기 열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고기를 피째 먹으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고기를 익혀 먹으라 그랬잖아요. 구약 시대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며, 흘리니까 피를 흘린다는 게 뭐예요? 예, 이 다른 사람들을 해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며, 우상들을 섬기고 또 피를 흘리고, 그 땅이 너희 기업이 될까 보냐. 그런데 그 땅이 너희들의 기업이 되겠냐? 숫자 많다고 그게 되겠냐? 안 된다 그 말이죠. 그리고 너희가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며, 예, 뭐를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들은 칼을 믿고 우리는 군사력이 이만큼 있다, 그러면서 그 군사력 큰데 어디에요? 앗수르에게 지니까 그 다음에 애굽에게 찾아가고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며 이것 가지고는 안 된다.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랬어요. 예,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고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그런데 그 땅이 너희 기업이 되냐? 너희들이 착각하고 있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에스겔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숫자가 많다, 예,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느냐, 그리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느냐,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말씀에 굳게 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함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27절입니다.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뭐라고 말씀하시나 봐요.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로 엎드려뜨리고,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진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 중에 하나가 뭐예요? 칼이라 그랬죠? 예, 칼이 여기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쟁과 이 칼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나오는데 드디어 뭐예요? 심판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로 심판하시나 봐요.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 먹히게 하고, 두 번째는 짐승, 예, 짐승이 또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짐승이 나옵니다. 그 짐승이 뭐냐면 처음에 용, 그 다음에 짐승이 나오는데 이 짐승이 바로 사탄의 그 모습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들짐승에게 먹히게 되고, 그 다음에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 심판의 도구는 뭐예요? 전염병이에요. 전염병. 그대로 다 나옵니다, 지금 여기. 그 다음에 27, 8절 내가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황무지가 되는 건 뭐예요? 기근이 거기서 계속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심판의 도구를 네 가지로 얘기를 하는데 네 가지가 다 나왔습니다. 여기 칼, 예, 짐승, 그 다음에 전염병, 그리고 여기 기근 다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걸 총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8절 다시 읽으면 내가 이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들이 없으리라. 이제 다 여기는 초토화되고 만다. 근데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실 때 뭐라고 축복하셨어요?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충만케 될 것이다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체 그 축복이 어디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오느냐가 아니라 요 지금 결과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많아졌으니, 옛날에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 축복을 했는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많아졌으니 우리는 축복을 받은 거 아니냐. 예? 이스라엘이 지금 숫자들이 많아서 나라가 설 정도로 그렇게 됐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다. 너희들이 그냥 외적인 모습만 갖고 그러지 말고 네 안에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느냐, 내 안에 어떤 마음을 담고 있느냐 하는 것을 나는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뭐를 보신다 그랬어요? 사람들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게 바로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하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축복을 주시는 거지, 그렇지 않고 숫자만 많고 외적으로는 다 뭐 잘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지 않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이와 같이 심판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야말로 가짜 신앙이 아닌 진짜 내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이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가나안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30절로 갑니다. 인자야, 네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 문 앞에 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여 이르기를. 지금 사람들이 서로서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예, 지금 하나님께서 좋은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기대하고 이제 가보자 그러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면 31절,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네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네 앞에 앉아서 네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 모여, 사람들이 뭐 내 백성처럼 보여, 지금 다 많이 모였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네 말을 듣기는 들어, 그런데 그대로 행하지는 않아. 듣는 것과 행하는 것이 달라 이거예요. 이게 야고보 사도에 가서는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면 뭐라 그래요? 죽은 믿음이라 그랬어요. 예, 죽은 믿음. 그리고 죽은 믿음은 뭐예요? 지금 마귀들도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마귀들이 하나님 두려워해. 우리도 하나님 두려워해. 그리고 말씀이 있는 그대로 믿어. 그들도 믿어. 그런데 행함이 없어. 무슨 행함이? 선한 행함이 없는 거예요. 선한 행함이 없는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 없는 믿음. 귀신신앙이라는 거예요. 귀신신앙. 예, 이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뭐예요? 모이기는 다시 모이네. 너희들이 잘 듣기는 듣네. 그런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라고 얘기를 했어요. 귀신신앙이에요. 귀신신앙.
예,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귀신 신앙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들은 뭐라 그래? 야, 우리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나 보자. 하나님 우리 축복하실 거야. 축복의 자리로 가자. 막 소위 말하는 축복성회로 막 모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너희들 다 이 신앙이 이 귀신 신앙이다. 가식 신앙이다. 왜? 행하지 않으니까. 그 얘기. 알고만 있으면 뭐하니? 지금 그 얘기죠. 그래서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예? 그러니까 사랑하면서 뭐 베푼다고 하고 나눠준다고 하고 하지만 결국은 뭐 내 이익 따지는 거야. 이익. 예, 내가 이익이 되면 하고 내가 이익이 없으면 내가 버리고 그거예요. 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교회 나간다? 이거 내게 이익이 된다? 그것 때문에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나에게 축복을 주시지 않나? 그거 내 이익이죠. 내가 하나님께 뭔가 기쁘게 해드려야지. 그래서 내가 교회에 나가야지. 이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내가 오늘 무슨 뭘 행한다? 그러면 이게 내게 이익이 되나 안 되나? 그거 계산하고 있다니까. 예? 그리고 나서는 이게 내게 이익이 되면 하고 아니면 내가 뱉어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너희들이 내 앉아서 내 말을 듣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대로 행하지 않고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말하긴 하지만 마음으로는 이익을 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이 거짓된 모습을 지금 폭로하고 있는 것이죠. 32절, 그들은 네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지금 뭐 얼마나 소리가 좋은지 몰라. 찬양대도 열심히 찬양을 하고, 예, 그런데 교회들마다 그러잖아요. 찬양 소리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솔리스트를 막 모셔오고 돈 주고 모셔오고, 그러니까 거기에 혈안이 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 성가대 잘 못해도 관계없어. 솔리스트 그냥 붙여놓으면 되니까 돈 주고 하면 되는데 뭐 그게 뭐 이렇게 대수야? 예? 그러면서 성악가들 몇 명 딱 찍어만 놔봐요. 성악가들 한 파트에 한두 명씩만 따놔봐요. 그럼 뭐 소리 꽝꽝하고 좋지요. 예, 아름다운 노래 부르잖아요. 음악 잘하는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는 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아니거든. 그 사람들은 조금 그 자기 이익을 위해서 거기 앉아 있을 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런 의미 없는 행동을 너희들이 하고 있다. 나한테 내가 받지도 않는 이런 찬양을 하고 있다. 그 얘기 아닙니까? 예, 그 다음에 33절, 그 말이 응하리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 있었음을 알리라. 지금 네가 나의 말을 전해주는 것을 어느 순간인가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는지, 하나님이 왜 내가 이렇게 왜 진노하고 있는지 나중에 아는 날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 마음 그리고 내 생각, 내 정말 가식 없는 진짜 내 마음이 뭐냐 그 말이에요.
내가 진짜 교회 다니는 이유가 뭐냐 그 말이에요. 예, 내가 무슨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나의 어떤 것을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묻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 우리가 수가 많으니까 좋다, 그러니까 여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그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지금 심판하실 때 심판하실 것을 말씀을 하시고, 그러면서 너희들이 겉으로 외적인 모습을 가지고 나를 섬기는데 그거 아니다. 네 마음을 내가 좀 갖고 싶다. 하나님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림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복된 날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